여러분들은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에 연금을 불입하면서 가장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요? 당연히 연금을 많이 받는 것이겠죠? 만약 연금을 많이 받고 싶은 연금초보 왕초보라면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BRIDE입니다. BRIDE는 다섯 글자의 첫 글자를 모은 것인데요. 첫 글자를 모아보니 한국어로 신부가 됩니다. BRIDE의 첫 글자 B는 본드, 채권, 두 번째 글자 R은 리츠, 부동산 신탁, 세 번째 글자 I는 Index Fund, 네 번째 글자 D는 Diversification, 자산 다각화입니다. 다섯 번째 글자 E는 ETF, 상장지수펀드입니다. 신랑과 신부가 서로를 잘 몰라 다투기도 합니다. 연금저축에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 BRIDE를 잘 모르시면 연금저축 투자가 고통스러워질 수가 있습니다. 연금은 직접 관리 여부에 따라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관리를 남에게 위탁해서 직접 관리가 필요 없는 연금과 평생 죽을 때까지 관리해야 하는 연금이죠. 연금은 통상 다섯 가지가 있죠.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구분해보면 관리를 국가 등이 해주는 위탁관리연금은 국민연금, 기초연금, 주택연금입니다. 직접 투자관리가 필요한 것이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이죠. 특히 개인연금은 관리 위탁을 맡길 수 있는 연금 상품도 물론 있지만 통상 세액공제용 연금저축이나 IRP 계좌를 이용하다 보니까 투자관리를 직접 해야 합니다. 연금저축은 투자관리가 자동화되어 있지 않죠. 불입한 사람이 펀드 선택과 교체관리를 수동적으로 직접 해야 합니다. 관리 여부에 따라 수익도 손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안전하고 수익성 있게 관리를 잘해야 하는데 이때 가장 우선적으로 공부가 필요한 것이 BRIDE 신부입니다. 지금 바로 숫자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본드 채권입니다. 우리 모두가 바라는 금융상품이 있죠. 고수익을 올릴 수가 있으면서 안전하게 자산도 지켜지고 더군다나 현금 유동성까지 갖춘 상품일 겁니다. 그 상품 중 하나가 바로 채권 투자입니다. 채권은 분명히 주식보다는 덜 위험하고 예적금보다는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주식이나 주식형 펀드는 투자하는 시점부터 주가 하락으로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으나 채권은 발행자의 신용 상태만 확실하고 만기까지만 보유한다면 시중금리의 변동폭과 상관없이 고정된 수익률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주식과는 달리 매입하는 그 즉시 예금처럼 꼬박꼬박 이자가 붙는다는 장점도 있죠. 또한 유동성 측면에서도 주식과 비교해 손색이 없습니다. 채권 유통시장에서 활발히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시기에 언제라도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채권 시장은 주식시장보다 규모가 큽니다.
증권산업금융시장협회 추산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말 기준 글로벌 주식시장 규모는 백오조 달러인데 반해 채권시장 규모는 백이십삼조 달러입니다. 채권시장이 주식시장보다 더 큽니다. 채권의 발행 빈도는 주식보다 훨씬 더 정기적이고 압도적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금융시장에서 채권이 훨씬 더 활발히 거래가 일어납니다. 파란색이 채권 발행 빈도이고 약간의 빨간색이 주식 발행 빈도입니다. 차이가 많죠. 채권 수익률은 정책과 금리, 수요에 민감하게 작용합니다. 과거 아이엠에프 때 진짜 부자들은 금리가 폭등할 때 채권에 투자를 해서 삼 년에서 오 년 만에 투자 원금의 두 배가 넘는 수익을 보기도 했습니다. 지금 현재 고금리 상황에서 채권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두 번째는 리츠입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것이 부동산이고 모두의 꿈은 아마도 건물주일 것입니다. 건물주는 매우 설레이는 단어입니다. 리츠는 부동산 투자 신탁, 부동산 투자 회사를 말합니다. 리츠에 투자를 하면 부동산 투자 회사의 주주가 되는 것이고 간접적으로 건물주가 되는 것입니다. 요즘 배당 투자에 많은 관심들을 갖고 있습니다. 배당 투자로 또한 리츠는 매우 매력적입니다. 연금은 고정적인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자산이 필요하죠. 소비자 입장에서 고정적인 소득을 언제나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리츠입니다. 주식은 배당을 법적으로 강제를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투자회사법에 따라 리츠는 임대료 등 배당 가능 이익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배당해 줘야 합니다. 리츠는 여러 자산 클래스와 상관관계의 궁합도 좋아 자산 다각화의 필수적인 자산입니다. 부동산 직접 투자 대비 리츠의 장점은 첫 번째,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국내 리츠는 한 주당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입니다. 해외 리츠는 십 달러에서 백 달러 사이입니다. 두 번째 리츠의 장점은 직접 투자 시 발생하는 리스크가 없습니다. 건물이나 다가구 주택을 직접 소유하면 관리해야 할 리스크가 많습니다. 임대료 수납과 연체관리 리스크, 공실 리스크, 시설 유지보수 리스크 등이 있습니다. 리츠는 이런 리스크가 없겠죠. 세 번째 리츠의 장점은 현금 유동성이 탁월하다는 데 있습니다. 리츠는 주식시장에서 언제든 매매할 수가 있지만 실물 부동산은 매매하는데 매매 시점을 가름하기조차 어렵습니다. 부동산이 하락하는 시기에는 강제로 장기 투자를 해야 될 수도 있죠. 네 번째 리츠의 장점은 일정한 현금 흐름 소득, 즉 배당이 발생합니다. 배당률은 평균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고정적인 현금 흐름이 발생하면 좋은 점은 부동산 하락기에도 배당금으로 리츠 주식수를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 갭 투자 등 시세차익용 부동산 직접 투자에서는 가격 하락을 고스란히 얻어맞게 됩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다양한 섹터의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규모가 큰 오피스 빌딩이나 물류센터 등에 직접 투자하기는 힘듭니다. 리츠라면 투자가 가능하죠. 미국 리츠 같은 경우 열네 개 부동산 타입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주거용 부동산 및 오피스, 요양시설, 데이터 센터에 투자하는 리츠 등 다양합니다. 심지어 카지노에 투자하는 리츠도 있습니다. BRIDE의 세 번째, 인덱스 펀드입니다. 펀드가 어떤 것인지는 모르는 분들이 없으실 겁니다. 펀드는 자산 클래스, 지역 섹터 등 여러 유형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 중에서 펀드 매니저의 적극적 개입 형태로 분류를 해보면 인덱스 펀드와 액티브 펀드로 나누어집니다. 인덱스는 번역하면 목차입니다. 투자 대상 목차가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덱스 펀드는 투자 대상이 정해져 있으니 투자 성과가 펀드 매니저 역량에 좌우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액티브 펀드는 이와 반대로 펀드 매니저 재량껏 투자하는 펀드를 말합니다. 종목 선택을 하는 것도 사고 파는 것도 펀드 매니저가 알아서 합니다. 펀드 매니저의 역량에 따라 투자 성과가 좌우되죠. 전통적인 인덱스 펀드는 주식시장에 있는 전 종목을 담고 있습니다. 전 종목을 담게 되면 리스크 세 개가 사라지고 딱 한 개의 리스크만 남습니다. 사라지는 세 개의 리스크는 개별 종목 위험, 섹터 위험, 펀드 매니저 위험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위험을 제거하고 나면 나머지 딱 하나 시장 위험만 남습니다. 이 주시장 위험만 관리하면 됩니다. 이 주시장의 위험은 BRIDE 네 번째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을 겁니다. 능력 있는 펀드 매니저가 운용하는 액티브 펀드를 선택하면 인덱스 펀드보다 좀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것이죠. 이에 대한 답은 뱅가드 자산운용의 존 보글 할아버지가 자신의 저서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해서 인덱스 펀드와 액티브 펀드의 과거 성과를 비교해 줍니다. 천구백칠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 약 이십육 년간 천구백칠십 년 당시 존재했던 총 삼백오십오 개의 액티브 펀드에 대한 조사입니다. 일단 약 팔십 퍼센트, 이백팔십일 개 펀드는 사라지고 없습니다. 사라진 이유는 펀드 성과가 저조해서 청산되거나 다른 펀드에 흡수되는 형식으로 시장에서 사라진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펀드 중에 인덱스 펀드보다 약간 더 높은 수익률을 보인 펀드는 약 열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비율로 보면 삼 퍼센트 정도 되죠. 여기서 존 보글 할아버지의 유명한 격언이 나옵니다. 건초더미에서 바늘을 찾느니 그 건초더미를 통째로 사는 게 낫다. 인덱스 펀드보다 더 나은 성과를 보이는 희귀한 액티브 펀드를 찾는데 노력할 바에야 그냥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것입니다. 또한 전세계 투자 일 등 워런 버핏 할아버지가 아내와 자녀들에게 강력 추천한 금융상품이 바로 인덱스 펀드입니다. 자신이 죽으면 상속재산을 인덱스 펀드의 구십 퍼센트, 미국 채권의 십 퍼센트 투자라고 하였습니다. 왜 연금저축에서 인덱스 펀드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세계적인 투자의 대가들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BRIDE의 D는 Diversification, 자산다각화 또는 자산배분입니다. 자산다각화는 위험관리 전략입니다. 재미있는 전래동화가 있는데요. 옛날에 두 아들을 둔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한 아들은 우산장수이고 다른 아들은 짚신장수였습니다. 어머니는 날이면 날마다 가시방석이었습니다. 해가 쨍쨍한 날에는 우산이 팔리지 않아 걱정되고 비가 오는 날에는 짚신이 팔리지 않아 걱정이었기 때문인데요. 이 모습을 본 이웃사람이 안타까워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별 걱정을 다 하시네요. 생각을 바꿔서 해보세요. 비가 주룩주룩 내리면 우산 장수인 첫째 아들이 돈 많이 벌 것이고 반대로 해가 쨍쨍 내리쬐면 짚신이 잘 팔릴 테니 둘째 아들이 신나겠죠. 그러니 어머니는 날마다 행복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낙관적 사고방식이 중요하다는 전래동화이지만 투자에도 적용됩니다. 투자 날씨에는 내일 비가 올지 해가 쨍쨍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 날씨에 대비해서 다양한 클래스의 자산에 나누어 투자하는 것이 위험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다각화 전략에는 주식, 채권, 부동산 등 다양한 자산 클래스에 투자하는 전략도 있고 여러 국가별 또는 산업별, 기업 크기별, 만기가 다른 채권 등에 다각화하는 전략도 있습니다. 실제 다각화하는 전략은 수십 가지로 다양합니다. 우리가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다각화는 자산 클래스로 다각화하는 것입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원자재, 금 등입니다. 이들 중 몇 개의 자산 클래스에 나눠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자산 클래스 다각화 전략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전통 자산 배분, 두 번째 영구 자산 배분, 세 번째 all weather 자산 배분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실천하기가 쉬운 다각화는 일 번 전통 자산 배분입니다. 주식의 육십 퍼센트, 채권의 사십 퍼센트입니다. 가장 실천이 어려운 다각화는 삼 번 all weather 자산 배분입니다. 그 이유는 자산 개수가 많아지면 비율 재조정 등 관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연금저축과 아이알피에서는 주식형 인덱스 펀드를 제외하고 다른 자산을 대표하는 마땅한 인덱스 펀드가 눈에 띄지 않습니다. 문제는 자산 다각화의 효과에 대한 확신과 꾸준한 실천입니다. 자산 다각화의 효과에 대해 확신을 하지 못하거나 다각화 효과를 알지만 장기간 실천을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언론에서 나오는 펀드나 이티에프를 쫓아서 철새처럼 자산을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all weather 자산 배분이 좋다고 하지만 장기적으로 투자하거나 꾸준히 관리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차라리 두 개 자산 클래스에 투자하고 장기적으로 꾸준히 비율 조정 등 꾸준한 관리만 하는 것이 어설픈 다각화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브라이드의 다섯 번째 E는 이티에프입니다. 요즘 ETF 천하입니다. 다양한 이티에프가 출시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 상장된 펀드를 이티에프라고 하죠. 다들 알고 계시고 대부분 이용하고 계실 겁니다.
펀드는 매수와 환매 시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대신 이티에프는 주식시장에 상장해 두었기 때문에 즉시 사고팔 수 있는 거래 편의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놈의 거래 편의성이 문제가 됩니다. 이티에프는 금융사람이 만든 기발한 개발품입니다. 주식거래 활성화와 잦은 거래를 유도하기 위해서 얌전했던 펀드를 투기적인 거래가 일어날수록 만든 것이죠. 이티에프는 잘 쓰면 약이 되지만 잘못 쓰면 독이 됩니다. 좋은 이티에프도 있지만 나쁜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나쁜 이티에프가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특히 매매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active 이티에프는 소비자에게 불리한 투자 시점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비싼 수수료와 보수로 ETF 수익을 상당 부분 갉아먹습니다. 뱅가드 창업자 존 보글 할아버지는 이티에프를 양의 탈을 쓴 늑대라고 하였습니다. 대단히 동감되는 말입니다. 최근 한국도 하루가 멀다 하고 다양한 이티에프가 출시되고 있습니다. 국내 금융업계는 옵션 및 파생 등 난이도 있는 전문성을 부과해서 파악하기 힘든 복잡한 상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금융회사는 이 복잡하고 난해함을 이용해 눈에 보이지 않는 보수 등을 많이 만들어 큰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인덱스 펀드의 성과를 액티브 펀드가 미치지 못함이 역사적으로 증명된 만큼 액티브 이티에프도 똑같습니다. 상품 타이틀이 화려하고 복잡한 이티에프는 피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연금저축에서 투자하기 전 꼭알아야 하는 BRIDE 다섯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 감사합니다.